이만 구천백구십일 원. 여러분, 판다킹 티비의 판다입니다. 오늘은 제가 판다킹 오리지널 컨텐츠인 자동차 많이 뽑기 해볼 건데요. 어, 지금 음, 제가 차를 꽤 많이 뽑긴 해놨어요. 근데 저는 차를 많이 뽑지 않고 그냥 이런 차들만 모았기 때문에 어, 뭐 에픽이나 뭐 레어나 그런 것들은 자주 보지 않아가지고 좀 적은데, 오늘은 한번 얘네들을 다 뽑아보려고 합니다. 스페셜이나 시크릿은 아니고요. 에픽이랑 레어 그리고 common만 뽑을 겁니다. 이 돈 주고 뽑는 거에는 그것밖에 안 나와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모은 돈을 보시면 이만 구천백구십일 원. 이만 구천백구십일 원입니다, 여러분. 이런 컨텐츠 많이 없어요. 제가 이걸 약 한 세 달 동안 모아두면서 세 달 전부터 생각해두었던 아주 어, 어, 매우 의미 있는 컨텐츠입니다. 그래서 이 이만 구천백구십일을 어, 한 차를 뽑는데 드는 비용인 천이백 원으로 나누면은 어, 그게 이가 나오고 그 밑에 오천백구십일에다가 사 나누면 약 이십, 스물네 대 자동차를 뽑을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스물네 대 자동차를 뽑을 수가 있는데 지금 남은 게 얼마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네, 열다, 열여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뽑을 수 없는 차들이 오십오 개 중에서 스무 개인데 그럼 뽑을 수 있는 것들은 삼십오 개란 말이에요. 삼십오 개란 말이니까 어 제가 뭐 그동안 뽑아두었던 다른 차들을 다 합해놓으면 어 충분히 epic, rare 다 뽑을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한번 뽑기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Let's go! Common. Common 나왔습니다. 어, 맥스, 맥스 나왔고요. 두 번째 차 바로 한번 들어가 보죠. 이번에도 common입니다. 더비. 이렇게 두 개 차 뽑았고요, 지금. 어, 지금 하나도 어, 겹친 게 없어가지고 매우 좋습니다. 이번엔 레어 나왔습니다. 디기. 이름이 왜 그래? 디기. 에픽! 오, 에픽 나왔습니다. Rider. 이름이 그냥 Rider야? 아, 초, 똑같은 차가 두 개가 있, 아니, 아닌가? 오, 이게 게임 이름이랑 같네. 차 이름이. 야, 좀 넘어가자. 이거죠. 자, 네 번째 카, 나의 다섯 번째 차. 다섯 번째 차는 common입니다. 다섯 번째 차. 스키. 이번에 여섯 번째 차 바로 갔는데요. 사분의 일을 뽑았습니다, 지금까지. Rare, Thrust. 여섯 개 뽑았죠. 일곱 번째입니다. 바로 들어가 보죠.
Common, 뭐 일곱 개 뽑았죠? 이제 여덟 개 뽑을 차례인데요. 이 정도면 삼분의 일을 뽑았습니다. Epic, smooth, 부드러운. 어, 아홉 번째 들어가고요. 오, 할리. 이름이 뭐 특이하지만 열 번째 차입니다. 열 번째 차 rare고요. 니온, 네온, 네온, 네온. 이번에 열한 번째 rare 나왔습니다. 이번엔 피트 나왔고요. 피트. 이름 되게 특이한데. 어, 이 정도면 어, 살짝 이제 또 차가 좀 채워진 것 같고. 몇 번째인가? 몇 번째지 이거? 한, 아, 이게 열두 번째였나? 아닌가? 아, 아무튼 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숫자 음, 몇 번째인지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. Common, common 나왔는데요. 이번엔 초퍼입니다. Chopper. Chopper. Chopper는 영어로 어, 뭐 이렇게 자르는 뭐 그런 뜻이죠. Rare. Rare 이번엔 뭐 나오는지? 랠리. 자동차가 나왔네요. 오토바이가 아닌. Common 나왔습니다. Common. 도쿄, 도쿄. 도쿄가 있으면 서울은 없을라? 서울은 없나요? 제작진님? 서울도 좀 조만간에 만들어주셨으면 합니다. 자, rare 나왔고요. Rare. Rare, Fox. 여우. 자, 이번에도 rare고, 이번엔 prime입니다. Prime. 이제, 어, 만대에서 이제 구천대로 내려왔고요. 몇 개 안 남았습니다, 이제. Rare, rare고요. Rare가 은근 많이 나오네. Aero. Aero 저는 뽑은 것 같은데. 아닌가? Common, common입니다. Common. 엠부. 엠뷰? 아, 이거 살짝 그 구급차 같은 거네. 그래서 이제 칠천오백구십일 원이 남았는데요. 이거를 천이백으로 나눠보면 한 여섯 개 정도 남았습니다. 차가 여섯 개 남았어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사분의 삼을 뽑은 거예요. 자, 그러면 마지막 여섯 번째에서 첫 번째 차 뽑아보겠습니다. Rare고요. Hawk. Hawk면 그 새 이름이죠. 매. 자, 여섯 번째에서 두 번째. Epic. Epic입니다. 스켈레톤. 뼈. 이번에 여섯 번째 중에서 세 번째 간대요. 이번에도 epic입니다. Epic. Hot Rod. 아! 오! 여러분, 이제 돈이 다 떨어지기 전에, 예, common, Rare, epic 다 샀습니다. 우후! 여러분, 해냈습니다. 저희가 세 달 동안 모아본 보람이 있네. 그래서 판다킹의 오리지널 컨텐츠인 어, 자동차 많이 뽑기 어, Rider에서 끝나, 이렇게 끝나게 되었고요. 어, 좋아요, 에, 이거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, 어, 뭐, 뭐 이번 영상도 추석에 올리는 거죠. 여러분들 뭐 즐거운 추석 보내시기 바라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 좋은 추석 보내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